집중하시고 들어가겠습니다. 6단원입니다. 우리 6단원.
네.
6단원 이제 새롭게 내용이 들어가는데 크게 개의치 마시고 그냥 우리 연속성산에서 여섯 번째 주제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오늘 할 주제는
와.
냉전이고요. 냉전. 냉전에 대해서 우리가 네 가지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냉전의 의미, 냉전의 형성, 냉전의 전개, 마지막으로 냉전의 완화.
시작. 형성. 전개. 결과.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냉전이 무엇인지, 그리고 냉전이 어떻게 생겨나게 됐는고, 그다음에 냉전이라는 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끝이 났는가. 쉽게 생각하면 냉전의 시작부터 끝까지 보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의미부터 보는데 일단 먼저 냉전이란 게 뭘까?
차가운 전쟁.
차가운 전쟁.
맞습니다. 냉전, 차가운 전쟁. 영어로 뭐라 부를까?
Cold War.
네, 맞습니다.
Cold War.
영어로는 콜드 워라고 불러요. 전쟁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야?
아, 막 총 쏘는 거요.
나오는 거요.
이제 뭐 총을 쏘거나 폭발하거나, 색깔로 나타내면 무슨 색깔?
네.
빨간색.
그지? 빨간색. 온도로 나타내면
뜨거워요.
뜨거워요.
뜨거운 거지. 즉 빨갛고 뜨거운 게 일반적인 전쟁이라고 하면 이거는 냉전, 차가운 전쟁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전쟁이 차가울 수 있는가 하면 직접적인 충돌이 없어.
엄청나게
근데 이게 신경전을 벌이는 거지. 신경전. 신경전 벌이는 게 냉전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쉽게 생각하면 내가 친구랑 직접적으로 물리적인 충돌, 즉 주먹 다짐은 하지 않았지만 저 친구가 묘하게 거슬려. 묘하게 신경 쓰여. 언제든지 제가 나를 살짝만 건드리면 나는 저 친구를 향해 주먹을 날릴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냉전이라고 불러요.
와. 멋지다.
그래서 냉전은 어떤 내용이냐? 무력, 충돌
안 해요.
없으나
없애려고.
군사, 경제, 정치 등에서 경쟁하고
지금 우리나라 냉전이에요.
대립하고
아니,
갈등을 하는 상황을 우리는 냉전이라고 부릅니다.
형님, 대한민국
쉽게 생각하면 무력 충돌 없이 군사경제, 정치 등에서 경쟁, 대립, 갈등하는 게 냉전이라고 부르고요. 우리가 이렇게 부르지만 실제 사회에서 냉전은요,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당.
공산주의 진영의 대립과 갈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쓰는 거는 자본주의 진영, 빨간색으로 쓰는 거는 공산주의 진영을 상징한다 보시면 돼요. 저 위에 있는 제목 빼고요. 카테고리 부분 빼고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의 경제적, 정치적, 군사적인 경쟁과 대립과 갈등을 우리는 냉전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자본주의 진영의 대표 주자는 누굽니까?
미국!
미국이겠죠. 공산주의 진영의 대표 주자는
러시아!
소련,
소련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봅시다. 그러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본주의 진영과 소련을 중심으로 한 공산주의 진영의 대립과 갈등을 우리는 냉전이라고 부른다. 알겠죠? 뭐 어디 가서 냉전이라고 물어봤을 때 이 정도는 설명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자, 그럼 우리 한 번 더 나아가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번 봐봅시다. 자, 세계를 우리는 양분했습니다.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세력으로. 그래서 우리는 다른 표현으로 제1세계라고 불러요. 또 제2세계라고 부릅니다. 제1세계는 자본주의 진영, 제2세계는요
공산주의,
공산주의 진영. 이렇게 세계를 양분했단 말이야. 근데 보고 있으니 어휴, 지들끼리 아주 그냥 놀고 자빠졌네. 나는 나만의 길을 갈란다. 즉 누구의 편에 서지도 않고 나는 나만의 길을 가려고 하는 애들이 나타납니다. 이 친구를 뭐라 불러? 그렇죠.
제3세계,
제3세계라고 불러요. 제3세계는요, 독자 노선, 그 다음에 중립 노선을 걷게 되는 친구들을 우리는 제3세계라고 부릅니다. 제1세계는 미국을 중심으로 하고요. 제2세계는 소련을 중심으로 합니다. 하지만 그 어느 곳에서도 속하지 않고 독자 노선을 가는 세력이 나타나게 되죠. 제3세계. 엄청 있어 보인다, 그지?
네.
독자 노선에다가 중립을 지키는데 실제적으로는 매우 힘이 약합니다. 왜냐하면 신생 독립국이야. 대표적으로 인도 같은 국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생 독립국이기 때문에 야, 나는 니네도 안 갈 거고 여기도 안 갈 건데 난 나만의 길을 갈 거야. 하나 실제적인 힘은 별로 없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타났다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이제 두 번째 형성으로 가도록 할게요.
어떻게 냉전이 만들어지게 되었는가? 자, 첫 번째로 2차,
세계대전이 끝났어요.
그렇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종전. 즉 우리가 이야기했던 세계대전 이후의 이야기라고 보시면 돼요. 즉 2차 세계대전이 종전하고요. 이 2차 세계대전은 누구의 승리로 끝났죠?
연합국,
그죠? 연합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연합국에 섰던 나라들은 미국, 영국, 프랑스, 소련 이렇게 섰었고, 추축국의 편에 섰던 친구들은 독일, 일본, 이탈리아 등이 있었죠.
러시아,
근데 이 연합국의 승리로 끝나게 되면서 이제 이 전쟁이 끝나고 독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일을 분할하자 해서 논의를 하게 되죠. 여기에 참여했던 나라가 영국, 프랑스, 미국, 소련이 된다는 거지. 이 친구들은 자본주의 이 진영이고, 이 소련은 공산주의 진영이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아직 연합국이기 때문에 함께 이 독일을 어떻게 분할할지에 대해서 논의를 한단 말이죠. 독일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겼다고 가정해 봅시다. 독일을 네 나라가 나눠 가지려면 몇 등분 시키면 되죠?
4등분.
그죠? 4등분 시키면 돼. 4등분을 시킵니다. 똑같이 25%씩 가져가는 거는 아니죠.
아니, 자본주의가 더
왜냐? 왜냐?
힘이 다르니까.
그렇죠. 전쟁에 기여한 바가 다르니까. 그럼 어떤 나라가 제일 많이 가져가면 될까?
미국, 소련.
미국 또 많이 가져갈 만 하지만 미국이 처음부터 2차 세계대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까?
아니요.
아니잖아. 뒷짐지고 있다가 들어오게 된 거죠. 그죠? 자, 그러면 누가 전쟁에 기여한 바가 많다라고 볼 수 있어?
영국.
영국이지.
영국, 프랑스는 아니죠. 왜냐? 프랑스는 자기 본진 털려가지고 영국으로 망명 갔었잖아. 그러면 진짜로 여기서 따졌을 때 스탈린이 딱 한마디 하겠지?
영국.
스탈린그라드 전투. 이 말 한마디 하면
암.
할 말 있나?
없어요.
없죠, 없죠.
없어요.
여기서 엄청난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절반은
와.
소련 땅으로 갑니다.
우와, 절반.
절반.
동독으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절반에 대해서, 대략적인 절반에 대해서 나머지 세 나라가 3등분해서 가져가는데 굳이 3등분 시키지 않고 세 나라가 같은 자본주의 진영이기 때문에 하나의 나라로 운영을 하게 되죠. 뭘로 운영해?
서도.
서독을 운영하게 된다라는 거야. 자, 근데 봅시다. 한 나라의 가장 중요한 지역, 계란의 노른자라고 부를 수 있는 지역은 어디야? 수도죠, 수도. 베를린인데 베를린이 이 황 가운데 있었을 리는 없잖아.
네.
이쪽으로 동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 베를린마저도 나눠서 서베를린, 동베를린 나눠 갖게 됩니다. 그래서 서독은 자본주의 진영, 동독은 공산주의 진영으로 차지하게 된다라는 거지. 어렵지 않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독일의 분할을 논의하는데 이 분할도 논의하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싸워왔던 전우였지만 이제 점점 우리의 다름이 더 부각되게 된다라는 거야. 우리의 다름이 어떤 거냐? 미국은 자본주의 진영이고요. 소련은 공산주의란 말이야. 서로 같이 갈 수가 없어. 거기서부터 이제 서로 간의 힘겨루기가 시작되다가 미국이 선언을 합니다. 트루먼
독트린.
독트린. 트루먼 독트린을 선언을 해요. 트루먼 독트린의 내용이 뭐냐? 공산주의의
반대.
확산을
막겠다.
막겠다. 공산주의 확산을 막겠다라는 거야. 앞에 있는 트루먼은 사람의 이름입니다. 미국 대통령의 이름이고요. 독트린이란 말은 선언이라는 뜻이야. 즉 우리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지. 즉 미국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겠다?
자본주의 방향으로.
공산주의 확산을 막겠다라는 거야. 이게 지금 대놓고 때리지만 않았지 뭐랑 다를 바가 없어. 선전포고나 다를 바가 없어. 물론 이제 직접적으로 싸우자는 건 아니지만 너가 더 이상 세력 확장한 것을 막겠다.
낫겠다.
너는 딱 여기까지만 커라. 이렇게 제한한다라는 거지. 제한한다고. 오케이?
예.
자, 그래서 이 트루먼 독트린에 의해서 냉전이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자본주의와 공산주의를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본주의와 공산주의가 있고요. 세력, 그 다음에 경제, 군사 이렇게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본주의 세력은 누구?
미국,
그죠? 미국, 그 다음에 서유럽 등. 그 다음에 공산주의는 소련과 동유럽
소련, 중국, 동유럽.
등. 물론 이제 일부 아시아 국가들도 있는데 우리는 유럽을 중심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서유럽, 동유럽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가 어딘지 모르는 친구들 위해서 잠깐 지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바보들. 똥바보들.
몇몇 반에서 독일의 위치를 찾아보라고 하니까 못 찾더라고.
예?
그래서 독일은 요 지역입니다.
유럽에 있지.
요게 독일이고요. 독일 이제 서쪽에 프랑스, 뭐 영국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서유럽, 동유럽 나누기 어려울 때 대략적으로 어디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되냐? 독일을 잡으시면 됩니다. 독일보다 서쪽에 있다? 서유럽. 독일보다 서쪽에 있는 서유럽. 독일보다 동쪽에 있다? 동유럽으로 잡으시면 되고, 독일보다 남쪽에 있다? 남부유럽 잡으시면 되고, 독일보다 북쪽에 있다? 북유럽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독일이 분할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죠? 그럼 독일은 서유럽으로 넣습니까? 동유럽으로 넣습니까?
중심.
서유럽으로 넣으시면 크게 이상 없이 다 맞다. 그래서 일단 기준을 독일로 잡으시면 정확하게 대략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케이? 위치 한번 봤고요. 자, 그래서 미국과 서유럽, 서유럽은 영국, 프랑스 등 되겠죠. 소련과 동유럽, 동유럽은 지금의 현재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쪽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경제적인 분야를 한번 볼 건데, 미국의 가장 큰 고민이 뭐야?
공산주의.
그지? 공산주의가 확산되고 유럽 전역이 공산주의가 돼버리면 이제 너무나 강력한 세력이 돼버리죠. 그래서 공산주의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막아?
전쟁을 해요.
더 이상 공산주의가 넘어올 수 없도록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뭘까?
전쟁.
전쟁 아니죠. 벽 세우기 나쁘지 않네요. 벽 세우기 나쁘지 않아요. 근데 봐봐. 여러분들 지금 북한에 넘어가지 않고 한국에 사는 이유가 뭐야?
넘어가면 죽으니까.
넘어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넘어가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넘어가면 죽으니까 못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기 싫어요.
아, 아니지. 넘어가기 싫단 말이야. 여러분들 가라고 등 떠밀어도 안 갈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지. 왜 그럴까?
못 살아요.
못 사니까. 여기가 훨씬 더 사기가 나으니까. 자, 그럼 보자. 미국 입장에서 여기 공산주의 확산을 가장 막고 이 사람들이 자본주의 진영에서 유지될 수 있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발적으로 자본주의를 선택하게 하는 방법이죠. 자발적으로 자본주의를 선택하게 하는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이 이 사람들의 의식주, 즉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마음을 사는 거.
그래서 이 자본주의에서는 어떤 정책을 펼치냐면 마셜
마샬.
플랜을 실시합니다. 뭐 여러분들 교과서는 마셜 계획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마셜 플랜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똑같은 말입니다. 마셜 플랜을 통해서 서유럽에 엄청난 돈을 지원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럽 경제를 부흥시키고 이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끔 도와준다라는 거야. 자, 봅시다. 여기에 많은 혜택을 본 나라들이 서유럽 국가들이야. 거기서 더 나아가 독일도 여기 정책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을 두 번이나 일으킨 나라지, 독일이. 그래서 독일을 분할 통치하면서 다시는 재건할 수 없도록 농업 국가로 만들려고 계획을 했단 말이야. 즉 농사짓고 소 키우는 나라로 만들려고 했단 말이죠. 근데 공교롭게도 지금 상황이
바뀌었어요.
자본주의의 최전방, 공산주의의 최전방이 됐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가 넘어가면 어떻게 돼?
망해요.
공산주의가 확산이 돼버릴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독일을 그대로 농업국가로 놔둘 수 있나?
아니요.
아니죠. 그래서 독일에도 많은 지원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야. 자, 봅시다. 공산주의 입장에서 옆 나라 옆 친구 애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돈을 많이 받아가지고 경제 발전을 하네. 자기들 어때?
자기들도 좋네요.
부럽지. 넘어가 안 넘어가?
넘어가요.
넘어가고 싶지. 가만히 놔두면 다 넘어가 버릴 거야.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군사 배치.
똑같이 해주면 되죠. 몰로토프 계획에 의해서 코메콘을 설립합니다. 코메콘은 이제 경제협력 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코메콘을 설립하면서 이제 그에 대한 대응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군사적인 부분은 어떻게 하냐? 소련이 쳐들어왔을 때 이것을 지켜줘야 되겠지. 그럼 지켜주려면 명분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나토라는 걸 만듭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조약기구.
나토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나토의 핵심이 뭐냐면 집단방위입니다. 집단방위. 집단방위라는 게 뭐냐면 나토 회원국에 대한 공격은 나토 전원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 쉽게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벌이 있습니다. 벌. 벌집 벌 한 마리를 내가 건드렸어요. 그러면 그 건든 벌과 나의 1대1 싸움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그 벌집에 있는 모든 벌과 나의 싸움이지.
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벌집에 벌 건드려 안 건드려? 안 건드지. 우리는 어떻게 될지 아니까. 그 벌 건들고 나면 수백 수천 마리의 벌이 나를 공격할 줄 아니까. 이게 집단 방위라는 거야. 나토 회원국에 대한 공격은 나토에 대한 공격. 즉 나토는 누가 회원국이야?
나토. 미국.
미국. 미국이 언제든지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명분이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거지. 이해되셔? 자, 그러면 공산주의도 비슷한 걸 만듭니다. 바르샤바
야,
조약기구.
조약기구
어디서 들어보나?
저 저거 알아요.
WTO, 바르샤바 조약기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러분들이 보는 WTO는 현재에서는 세계무역기구야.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구별해 주셔야 됩니다. WTO가 두 개 나와요. 바르샤바 조약기구와 이제 세계무역기구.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일단 여기까지 해서 형성까지 정리하고 칠판 한번 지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냉전의 의미 봤고요. 형성 봤고요. 이제 전개와 완화를 보도록 할게요. 냉전이 어떻게 진행이 됐고 어떻게 이제 마무리가 됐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전개를 볼 텐데, 냉전은 우리가 어떻게 진행됐냐면 직접적인 무력 충돌이 없었다 그랬죠?
네.
그래서 대리전 대신 전쟁을 하기도 하고 갈등과 대립 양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즉 미국과 소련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전쟁을 하거나 또는 미국과 소련의 대립과 갈등으로 인해서 진행이 됐다는 말입니다. 첫 번째 한반도,
한국 전쟁.
두 번째 베트남, 세 번째 독일, 네 번째 쿠바. 이렇게 네 개로 나눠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일단 한반도는 남한과 북한으로 분단이 되었고요. 베트남은요, 남베트남과
베트남. 베트남.
북베트남으로 나누어졌었죠. 독일은 서독과
동도.
동독으로 이루어졌고, 쿠바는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칠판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초록색은 자본주의 진영, 붉은색은 공산주의 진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남과 북, 남과 북, 서와 동 이런 식으로 갈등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한반도는 대리전의 양상으로 6.25
전쟁.
전쟁.
전쟁이 일어났고, 베트남은 베트남
월남전.
월남전.
전쟁을 치렀었죠. 독일은 전쟁을 치른 건 아니지만 베를린
장벽.
장벽이 설치되기도 했었고, 쿠바는 미사일 위기를 겪습니다.
쥐.
자, 봅시다. 대리전과 갈등과 대립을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됐었다고 했었죠. 한반도는 남한과 북한으로, 즉 자본주의 진영의 남한, 공산주의 진영의 북한으로 분단이 돼가지고 6.25 전쟁을 치렀습니다. 대리전 한 거지. 우리 뒤에 누가 있었어?
미국.
북한 뒤에 소련과 중국이 있었죠. 그래서 6.25 전쟁을 치러서 누가 이겼어?
대한민국, 아, 비겼어요.
현재 지금 휴전 중이죠. 무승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베트남은 남베트남과 북베트남이 있었죠. 그래서 베트남 전쟁을 치렀고 북베트남 뒤에 누가 있었어?
소련, 미국, 북베트남.
소련이 있고, 남베트남 뒤에 미국이 있고, 누가 이겼어? 북베트남이 승리를 했었죠. 독일은 서독과 동독 전쟁을 한 건 아닙니다. 베를린 장벽이 세워지면서 갈등이 심화됐지만 서독의 흡수 통일로 독일이 끝나게 되었죠. 흡수 통일, 자본주의 승리로. 그 다음 쿠바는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납니다. 공산주의 혁명. 그래서 이제 공산주의 정부가 들어오면서 양상이 바뀌게 되는데 쿠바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쿠바는 미국 바로 근접한 해안가에 존재한단 말이야. 그럼 그곳에다가 미사일 기지를 만들면 미국 본토에 미사일을 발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련이 그곳에다가 미사일 기지를 만들려고 하자 미국이 너 거기다가 미사일 기지를 만드는 순간, 털끝 하나라도 뭐라도 움직이는 순간 전쟁하겠다 라고 하면서 미사일 위기, 즉 3차 대전이 일어나냐 마냐 하는 그런 위기가 발생했는데 가까스로 이제 해결이 되면서 미사일 위기는 넘어갈 수 있었다. 3차 대전은 일어나지 않았으니까요. 자, 그래서 대리전과 갈등과 대립의 양상으로 이런 식으로 냉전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이 냉전이 어떻게 끝나게 되었는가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닉슨 독트린이 있습니다. 1969년 닉슨이라는 미국 대통령이 이야기한 내용이고요. 이건 무슨 내용이냐면 더 이상이 적극적으로 군사 개입을 하지 않겠다. 다시 말해 아시아 등에서 일어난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인 군사 개입을 하지 않겠다. 즉 직접적인 군사 개입, 직접 미군이 참전한 일을 줄여나가겠다. 예를 들어서 특정 지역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무기라든지 자원을 제공해 주는 것과 내가 직접 참가해서 싸움을 해결하는 것은 다른 문제지. 예를 들면 여러분들 선생님 반 아이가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내가 직접 다가가갖고 네가 뭔데 우리 반 아이들 건드려! 라고 하는 것과 그 친구에게 뭔가 무기를 제공해 주는 것과 이거는 결이 완전히 다른 문제지. 내가 직접 다가가는 순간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아니.
훨씬 더 갈등이 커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닉슨 독트린은 직접적인 개입을 좀 줄여나가겠다. 그런 말은 무슨 말이야?
무기제공.
갈등이 더 완화되는 순간이 올 거란 말인 거죠. 이해되셔요?
네.
자, 두 번째. 미국과 중국이 수교를 맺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 내용이냐 하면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죠.
네.
공산주의 국가인데 미국과 수교를 맺는다. 즉 공산주의 국가와도 함께 우리가 친구가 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이 수교를 맺으면서 이제 공산주의 국가도 함께 뭔가 지낼 수 있는구나 라는 시그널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소련의 정책 변화, 개혁과 개방이 펼쳐지게 됩니다. 소련의 고르바초프라는 인물이 이제 지도자로 우뚝 서게 되면서 이제 개혁, 개방을 하게 되죠. 특히 자본주의 시장의 원리를 도입을 합니다. 그래서 소련에서 정책 변화, 즉 개혁과 개방으로 정책 변화를 가져오게 되고요. 그러던 와중에 이 베를린 장벽이
무너져요.
1989년 어떻게 된다? 베를린 장벽이 붕괴된다.
붕괴.
해체되게 된다. 해체되게 되면서 이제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대립이 매우 이제 약해지는 체제로 가다가 1991년 소련이 해체하게 됩니다.
1991년 소련의 해체로 이제 냉전은 끝이 나게 된다라는 거지. 이제 전 세계 패권 국가, 넘버원 국가 누가 되는 거야, 이제?
미국.
미국이 되면서 이제 끝이 나게 된다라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새롭게 도전한 나라가 어디였어?
중국.
중국이었죠. 그래서 한때 이제 중국이 미국에 도전하면서 이제 신냉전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그래서 그 신냉전이란 내용을 이해하시려면 요 내용 전체를 이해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냉전이 어떻게 생겼고 진행됐고 끝났다까지 원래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이지만 아주 라이트한 버전으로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혹시 질문 없으면 수업 끝!
와.